Welcome back 여러분, 오늘도 Auto garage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차량은 바로 2026 제네시스 GV70입니다. 대한민국 럭셔리 브랜드 제네시스가 선보이는 중형 SUV 라인업의 중심이자 세계적인 주목을 받고 있는 모델이죠. 이번 GV70은 디자인부터 주행 성능 그리고 첨단 기술까지 모두 새롭게 진화하면서 럭셔리 SUV 시장에서 또 한 번 강력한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2026 GV70은 제네시스 특유의 두 줄 quad lamp와 crest 그릴을 기반으로 더욱 세련되고 날렵하게 다듬어졌습니다. 이전 세대보다 더 와이드하고 낮아진 비율로 스포티하면서도 고급스러운 인상을 동시에 전달합니다. 측면부는 매끄러운 roof line과 다이내믹한 캐릭터 라인을 통해 쿠페형 SUV의 감각을 담았고, 뒷모습은 슬림한 rear lamp와 dual 배기 디자인으로 강렬한 존재감을 완성했습니다. 휠 역시 신규 디자인이 적용되어 고급스러움과 퍼포먼스를 동시에 강조합니다. 실내는 한마디로 최첨단 럭셔리 라운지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제네시스는 인간 중심의 디자인 철학을 기반으로 실내 공간을 완전히 재해석했습니다. 운전석에는 최신 디지털 클러스터와 대형 와이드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배치되어 직관적이고 미래지향적인 느낌을 줍니다. 고급 가죽 시트와 친환경 소재가 조화를 이루며 탑승자 모두에게 안락함을 제공합니다. 특히 2열 공간은 이전보다 넓어져 패밀리 SUV로서의 활용성도 더욱 강화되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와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까지 더해져 이동 자체가 럭셔리한 경험이 되도록 만들어졌습니다. 성능 부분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2026 GV70은 다양한 powertrain을 제공하며 특히 전동화 라인업이 강화되었습니다. 전기차 버전은 한 번 충전으로 약 500km 이상의 주행이 가능하며 초급속 충전을 통해 짧은 시간 안에 배터리를 80%까지 충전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가솔린과 디젤 엔진 옵션도 존재하여 소비자의 다양한 요구를 충족시킵니다. 스포츠 주행 모드에서는 더욱 강력한 가속 성능을 발휘하며 고속 안정성과 코너링 성능 역시 경쟁 모델들을 압도합니다. 첨단 안전 및 편의 사양 역시 2026 GV70의 핵심 강점입니다. 제네시스는 자율주행 기술을 한층 발전시켜 레벨 3에 가까운 반자율주행 기능을 탑재했습니다. 고속도로 주행 보조 시스템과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은 물론 차량 간 통신 기술까지 적용되어 보다 안전하고 편리한 주행을 가능하게 합니다. 또한 충돌 방지 보조 시스템, 보행자 인식 기능 그리고 최신 주차 보조 시스템까지 탑재되어 운전자가 언제 어디서나 안심할 수 있습니다. Connectivity와 디지털 경험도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차량은 OTA 업데이트를 지원해 항상 최신 소프트웨어로 유지할 수 있으며 스마트폰과의 완벽한 연동으로 운전자가 차량을 원격 제어할 수도 있습니다. 제네시스 디지털 키는 얼굴 인식과 지문 인식 기능까지 지원해 보안성과 편리함을 극대화했습니다. 이런 혁신적인 기능들은 GV70이 단순한 SUV가 아니라 움직이는 스마트 디바이스라는 사실을